멋있게 쓰러지는 광전사가 되는 겁니다.
자, 이거 막을 수 있겠어요? 야, 셔틀 떨구기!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야!
<laughs> 야, 야.
아니, 아, 잠깐만. 아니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아직.
왜요, 왜요, 왜요?
잠깐만.
어?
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
어!
안 돼!
<laughs>
안 돼! 아, 와, 그걸 피해버리네.
피했다, 피했다. 아, 이거 레벨우를 느꼈습니다. 이게
자, 저도 그럼 이제, 아구님의 레벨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. 테란 하셨네?
저 테란이에요, 원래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스타1 때는 프로토스 하다가 저 마인 보고 테란 골랐습니다. 근데 현명한 선택이었어요.
뭐야, 일꾸 왜 이렇게 많아? 뭐야?
아, 이게 바로 공허의 유산입니다.
<laughs> 일꾸 왜 이렇게 많아, 이거?
이것이 공허의 유산. 일꾼이 많죠?
이거 너무 많은데?
여기서는 제가 자신감 갖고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우리 스타크래프트 1은 클래스를 좀 느꼈어요. 형태님의 클래스를. 레벨이 다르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에 여기서라도 좀 다르게 한번 이겨보는 걸 목적으로 형태님한테 선물을 하나 드릴 겁니다.
<laughs> 그거 선물 안 받으면 제가 이기는 겁니까?
어?
<laughs>
그것도 괜찮겠네요. 그럼 제가 핵으로 이겼으니까 선물 한번 안 받아보시는 걸로.
오케이. 네. <laughs>
그 선물 안 받는 걸로.
오케이.
재밌겠네. 정찰을 갑니다. 이거 대각선만 나오는 거 알아요? 이제?
아, 그래요?
옛날에랑 좀 바뀌었습니다. 안티가 조선소 말한 거예요.
알겠습니다.
안티가 조선소. 다른 맵은 다 제대로 나오는데 안티가 조선소가 패치 한 번 되고 대각선만 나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 아, 이거 오랜만에 이거 어색하네, 이거.
아, 무서운 분이야. 역시 버서커.
옛날에 막 생더블, 원바락 더블 이런 거 많이 했었는데.
그쵸. 옛날이랑 많이 달라졌습니다. 요즘은 그런 거 잘 안 해요. 요즘은 좀 생더블보다는 초반에 다 막을 거 준비해놓고 생더블에 트리플까지 이렇게 바로바로 이어져서 하거든요.
아구님 영상 보니까 뭐, 하울의 움직이는 성 뭐 이런 거 하시던데. 센터 정찰 한번 해볼게요.
아, 그 전략! 아, 그 전략이 좀 유명하긴 하죠.
<laughs> 센터 한번 정찰해 보겠습니다.
아무래도 제 전략 중에 좀 많은 비중을 두고 있는 전략이라 많이 유명합니다.
센터 정찰 한번 해볼게요.
그 전략이 저를 이 자리까지 만들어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전략인데 다 알고 계시네요. 근데 <laughs>
아, 알고 있죠. 스타투, 뭐야, 이거?
알고 계신 것 같은데?
아하, 이분 이거.
아, 알고 또 이거 보낸 거 아닙니까?
야, 이건 좀.
알고?
야, 이거.
알고 보낸 거 같은데? 알고?
사실. 뭐야, 이거 뭐 튕겨나가네? 뭐야,
알고 보낸 거 아니었습니까 이거?
어허, 이분 이거. <laughs> 오케이.
누가 봐도 알고 보낸 줄 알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방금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오케이, 그런 식으로. 오케이.
네, 그런 식으로.
오케이, 그런 식으로.
아, 놀랐네.
하지만 이 command는 완성될 수 없습니다.
어째서죠?
<laughs> 어? 저 말은 사신을 더 뽑고 있다는 얘기죠?
어?
더 온다는 얘기거든요?
그렇게 맞추시면 좀 곤란하죠?
<laughs>
아, 이분 스타트 좀 많이 해보셨어. 굉장하신 분이야.
자, 마린 한 마리 오고요, 정면에.
역시. 와, command center까지.
자, 조심하세요. 질 수도 있습니다.
아, 그러게요. 엄청 잘하시네.
<laughs> 질 수 있어요. 조심하셔야 돼요.
예상외의 실력 굉장하십니다. 당연히 command 안 올렸을 줄 알았는데 사신 두 마리를 뽑았길래 올리셨네요.
<laughs> 어?
하지만
어? 이런 곤란한데?
이렇게 되면 얘기가 달라지게 되죠. <laughs>
이거 뭐지? 아니, 뭐지, 이거?
아, 이거요? 그 유명한 전략이요.
네.
그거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그 전략입니다. 유명한 전략이라고 이제 하울의 움직이는 성이라는 전략인데 한번 받아보시죠.
오케이.
우리
알겠습니다.
막으셔야 하는 거 아닙니까? 원래대로라면?
예? 아, 이거 막았잖아요.
막은 거예요 이게?
아닌가? 아, 이거 뭐야, 이거?
막은 거예요?
<laughs> 막은 거 아닌가?
아직 안 막으셨는데?
어? 뭐지, 이거?
어? 똑바로 안 막으셨는데?
어?
자, 그럼 막으시죠?
뭐야, 이거? 어? 아이!
막으셔야 됩니다.
<laughs> 아, 잠깐만, 뭐야, 이거?
<laughs> 막으셔야 합니다.
<laughs> 아, 이거 뭐야? 어?
어?
이거 뭐야, 이거?
형태님?
어?
형태님?
이거 뭐야, 이거? 어?
어? 막으셔야 되는데 어떻게 된 거죠?
뭐야, 이거? 어?
어?
<laughs> 아니, 이거 밴시로 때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?
어?
막은 거 같은데?
아, 그렇죠, 그렇죠. 밴시로 때리면 되죠.
예. 밴시로 막으면 되는 거 같은데?
그럼요, 그럼요. 물론 밴시로 막아도 됩니다.
아, 밴시 나왔는데?
아, 진짜요? 와, 막으셨네 이거.
<laughs> 막았는데?
오, 잘 막으시네.
<laughs> 뭐지?
되게 실력이 출중하십니다.
네. 진짜 막은 거 아닌가?
막으셨어, 막으셨어.
자신감 뭐지?
<laughs> 자신감 없는데요?
<laughs> 저 자신감 뭐죠?
자신감 없어요, 저.
이러니까 자신감이 있죠.
뭐야? 뭐야? 아, 이거 뭐야?
<laughs>
아, <laughs> 뭐야? 멀티도 있네? 뭐야, 이거?
어어어?
왜 이러지? 저 왜 이렇게 세?
너무 간과하신 거 아닙니까 이거?
저 너무 센데?
이게 바로 저를 이 자리까지 있게 만들어준 그 전략입니다.
아하, 너무 센데? 뭐야, 앞마당에도 있네.
하울의 움직이는 성.
아, 이런 곤란한데.
어떠십니까?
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
아, 맞죠? 아직 끝나지 않았죠, 게임은.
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
게임은 아직 충분히 흘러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혀 무리가 없는 상황이죠.
경기는 모르는 겁니다. 봐야 돼요.
아, 그럼요. 와, 밴시까지. 불곰. 별의별 게 다 있네.
뭐야, 이게 맞네?
<laughs>
뭐야, 스플래시야? <laughs> 아하.
세죠?
와, 이거 뭐야. 너무 센데?
이 친구 많이 세죠? 어떠세요? 이 하울의 움직이는 성이라는 전략. 하나만으로도 충분한 피해를 줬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?
야. <laughs> 하지만 경기에서 이긴다면 멘탈 회복 가능합니다.
아, 그렇죠.
경기에서 이긴다면 멘탈 회복 가능하거든요.
그거는 부정 안 하겠습니다. 스타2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재밌다고 생각해요?
아, 재밌죠, 스타투.
아, 역시 아주 좋은 분이었어.
누가 망게임이라고 합니까? 재밌어요.
아, 아주 좋으신 분입니다, 진짜.
<laughs>
병력 되게 많아요.
어우, 왜 이렇게 너무 세? 뭐 다 죽었네? 너무 센데?
와, 막으셨네. 막으셨어.
뭐야, 안마나. 와!
<laughs>
와, 고인물, 진짜, 와. <laughs> 야, 상당한 고인물이네요.
막으셨네. 아, 이게 바로 스타크래프트2의 재미입니다.
뭐야? 공중도 쏘네?
아, 그렇죠.
야, 이것도 상당한 고인물이구나. 야, 이거 안 되겠다.
<laughs> 제가 스타1에서 당했던 그 느낌을 그대로 주신 겁니다, 그냥.
<laughs> 아니, 야, 이거 상당한 고인물이었군요. 만만치가 않네요. <laughs> 야, 이것도 저런 거, 아구님이 저런 걸로 환영해 주시면 이거 신규 유저 다 떠나가겠습니다, 이거.
아, 그쵸. 그치만 신규 유저를 불러오기도 합니다. 오고 가고 오고 가고 하는 사이입니다.
아하.
오고 가고 하는 사이.
야, 이건 뭐 이런 식으로 후드려 패면 이건 뭐 게임 하겠습니까, 이거?
<laughs> 아니요, 이거 하려고 해요.
<laughs> 나도 저거 한번 써야겠다.
반대로. 그렇죠. 반대로 이거 하려고 합니다.
그런 느낌으로.
약간 관점이 달라요. 아, 병력이 되게 많아요. 시즈 모드까지. 이거는 상당한데?
이거 재미 다 보고 질 수 있거든요?
와, 상당한데요, 이거는? 양이 적지가 않아.
재미 다 보고 질 수 있어요, 아구님.
아, 그렇죠.
긴장하셔야 될 것 같은데.
와, 대단해. 하지만 여기서 의료선을 딴다면?
안 따인다면?
못 딴다면?
<laughs>
못 딴다면? 얘기가 달라지는데요. 따인다면?
자, 이거 탱크부터 잡아야 되거든요. 아, 근데 stim up을 안 눌렀나, 내가?
그렇긴 한데. 아, 잘하신다.
이거 다 이긴 게임을 stim up을 안 눌렸네.
아, <laughs>
다 왔는데.
다 왔는데, 그죠?
실수로 stim up을 안 했네.
그러게요. 다 왔는데.
<laughs> 야, 이거 아깝다.
아, 막았죠? 의료선이 또 있어?
야, 이거 다 왔는데.
아쉽습니다. 다 왔는데. 진짜 다 오긴 하셨네.
네, 거의 다 왔죠, 진짜로.
엄청 잘하시네. 스팀업이 안 돼 있어요, 아직도? 이렇게 다 이겨놓고?
근데 팩토리가 깨진다면?
아, 괜찮아요.
팩토리가 깨진다면?
괜찮아요. 아까 전에 말씀하셨죠? 그 해방선이란 친구가 있다는 걸 혹시 아십니까?
어?
우리 해방선에 대한 존재를 지금 좀 망각하고 계신 것 같은데, 해방선은요, 공중의 탱크.
예. 그럼 마린으로 쏘면 잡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?
하지만 이미 탱크는 잡혔습니다. 공중의 탱크이기 때문에.
뭐야, 이거? 뭐야, 이거?
그게 바로 해방선입니다.
어?
공중의 탱크.
예? 죽었는데, 해방선?
아니요, 괜찮아요.
<laughs>
전혀 무관합니다. 왜냐?
상당히 긍정적이신 분이시네.
이렇게 제거하고, 병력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? 이게 바로 프로인가? 굉장한데?
굉장히 긍정적인 분이시네요. 이거 저도 스타트 볼 줄은 알거든요?
와, 굉장하시다. 진짜 잘하시네요.
<laughs>
와, 진짜 잘하신다. 하지만 막혔습니다.
와, 더럽다, 더러워.
<laughs>
<laughs>
아, 이게 바로 긴박감을 연출하는 방법.
와.
전략까지 먹였네요, 제가.
야, 이거 뭐. <laughs>
<laughs>